여러분 조심하세요. 최근에 도지코인 가격의 변동성이 커지자 이를 악용해서 pump and dump 전술과 잠재적인 장기평가 절하 전략으로 투자자들의 판단을 흐리는 세력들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pump and dump는 이런 캔들을 말하는 거예요. 갑자기 가격을 끌어올리면서 개인들에게 FOMO 현상을 오게끔 한 다음에 매수를 해야 될 것 같이 만들고 나서 개인들이 매수가 들어오면 물량을 넘기면서 이렇게 윗꼬리 달고 쭉 빼버리는 거를 말하는데요. 근데 기사에서 나온 것처럼 도지코인이 pump and dump 전략이 나온 걸까요? 아니면 매집봉일까요? 이와 관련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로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식이 인사드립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십이월에 이백 퍼센트 급등 나올 종목 하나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코인은 엔에프티 코인으로 이십일 년 불장 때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섹터였죠. 디지털랜드, 샌드박스 등 십 배, 이십 배는 우습게 급등을 했었고요. 샌드박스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천삼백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다시 alt 불장이 다가오면서 엔에프티 쪽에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신규 상장 이후에 여기 이백 원대까지 바닥권을 찍고 최근에 시월부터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장 당시 가격을 회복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손바뀜 현상이 일어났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가격을 움직이는 세력들이 바뀌었단 말입니다. 자, 쉽게 말해서 새로 물량을 이어받은 세력들이 평단가가 높아졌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보시면 여기 십일월 육일날 이때부터 십일까지 요 구간 동안에 거래량을 좀 보셔야 되는 게 이때 시가총액보다 더 많이 터졌습니다. 이 말은 한 바퀴가 돌았다는 거고 세력들의 손바뀜이 이 구간에서 일어났다는 거예요. 기존의 세력들의 평단가가 이백 원대였다면은 이 물량을 이어받아 새로 들어온 세력들의 평단가는 이 구간 사백 원대이기 때문에 그 이상의 펌핑을 만들어서 팔려고 하겠죠. 자, 여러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세력이 어떤 집단이죠? 개인들과 다르게 막대한 자금력을 통해서 이 물량의 주도권을 가지고 해당 코인의 가격을 움직이는, 즉 차트를 그려내는 집단을 우리가 말하죠. 어떤 투자 시장이든 간에 마찬가지겠지만 시장을 움직이는 매수 주체의 움직임, 돈의 흐름만 빠르게 캐치를 할 수 있으면 돈을 벌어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겠죠. 개인들이 차트를 그려낼 수는 없어요. 어떤 코인이든 간에 세력의 개입 없이는 가격의 등락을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을 제가 추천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 종목 삼각수렴 돌파가 나와줬기 때문에 지금부터 바로 앞선 상승보다 더 큰 펌핑이 나오면서 단기간에 천 원 위로 급등이 나올 겁니다. 지금 상승 시작했기 때문에 빨리 매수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몇백 프로 먹을 수 있는 종목이니까 기회 줄 때 잡으세요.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저희 카톡 공식 채널 링크 있습니다. 종목 받으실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일 번 보내주시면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순차적으로 급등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셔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도지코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도지코인은 백삼십구 원, 백사십 원으로 백오십 원 저항선 돌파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당분간은 지금 구간에서 물량 소화 과정을 거친 다음 도지코인 실물을 달나라로 보내는 십이월 일정에 맞춰서 백오십 원을 돌파하는 움직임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여기만 돌파가 나온다고 하면요, 이백이십 원 요 구간까지 충분히 상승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시고 그 이상도 노려볼만 합니다. 이렇게 변동성이 요즘에 나오다 보니까 이걸 악용한다는 뉴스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그냥 무시하시면 되세요. 솔직히 이거는 pump and dump 같은 게 아니라 세력들의 매집봉입니다. 보통 세력들의 매집이라고 하면 개인들의 물량을 가장 털어내기 좋은 방법으로 자신들이 갖고 있는 일정 물량을 의도적으로 거래소에 던져가지고 가격을 찍어 누르면서 개인들의 패닉 셀을 유발한 다음에 그 손절 물량들을 받아먹는 방법이 있는데, 이건 자신들이 매집한 물량을 던지면서 생기는 로스와 저점에서 땡 이러면서 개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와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상승장에서는 맞지가 않아요. 보통 세력들의 매집이라고 하면 개인들의 물량을 가장 털어내기 좋은 방법으로 자신들이 갖고 있는 일정 물량을 의도적으로 이렇게 거래소에 던져서 가격을 찍어 누르면서 개인들의 패닉 셀을 유발한 다음에 그 손절 물량들을 받아먹는 방법이 있는데, 이건 자신들이 매집한 물량을 던지면서 생기는 로스와 저점에서 thank you 이러면서 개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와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지금 같은 상승장에서는 맞지가 않죠. 다음으로 다른 알트코인들이 상승할 때 일부러 한 달이건 두 달이건 횡보를 이렇게 하게 한 다음에 위아래 손익절 물량을 받으면서 돈을 쓰지 않고 티 안 나게 매집을 하는 방법인데, 이것도 지금은 안 맞아요. 마지막으로 세력들이 시세를 주면서 익절을 하는 물량들을 계속해서 아래 꼬리 달면서 받아주는 방법인데, 이게 지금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당연히 더 큰 펌핑을 만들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보통 이런 매집봉이 나왔을 때는요, 위에 물량을 한번 소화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오히려 이 백오십 원을 빠르게 돌파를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얼마 남지 않은 십이월에 도지코인 실물 달나라에 보내는 일정이 있죠. 이 일정 맞춰서 백오십 원 돌파가 나올 거고 미친 듯한 상승이 이어질 거기 때문에 세력들이 물량을 더 매집하기 위해서 자극적이고 여러가지 뉴스들을 악재 뉴스처럼 보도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께서 이런 뉴스들을 구분하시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라는 겁니다. 영상 하단에 저희 카톡 공식 채널 링크 있습니다. 실시간 대응 받으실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저랑 소통하실 카톡방 번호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모든 분들에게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식이었어요.